이정후가 이천이십오 시즌의 마흔여섯 번째 시합에 삼 번 타자 중견수 포지션으로 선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대결 상대는 애틀레틱스, 애틀레틱스와의 삼 연전 중 마지막 매치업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애틀레틱스와 맞닥뜨리면서 연속 패배에서 탈출했고 이 연승까지 획득하면서 최근 십 경기를 오 할 승률로 조정해놨으며 일 위 다저스와의 경기 차이를 두 경기까지 단축시켜놨습니다. 같은 기간에 다저스가 엔젤스를 상대로 이 연패를, 샌디에고도 시애틀에게 이 연패를 경험하면서 순위 격차를 좁힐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애틀레틱스를 상대로 삼 연승을 이루면 더 바람직하겠지만 글쎄요. 그 길은 결코 수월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애틀레틱스의 선발 투수가 다저스와의 대결에서 일 실점 완투로 활약했던 스프링스이기 때문입니다. 사 점대 평균 자책점을 가지고 있지만 시즌 초기에만 부진했을 뿐 최근 경기들에서는 어떤 에이스도 부럽지 않은 훌륭한 투구를 보여주던 투수였습니다. 뭐 반면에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는 베테랑 벌랜더였습니다. 구 경기를 선발 투수로 등판했는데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이 승리 없이 삼 패인 상황입니다. 마흔두 세임에도 최고 구속 구십칠 마일까지 송구한 것을 목격했었는데 뭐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선수인 것은 틀림없지만 개인 능력의 훌륭한 투구보다는 운의 영역으로 결과물이 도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역시 불안감이 우선이었습니다. 그리고 팀보다 더욱 중요하게 관심을 받는 이정후. 네, 이정후가 팬들을 현재 들었다 내려놓았다 하고 있습니다. 전일 안타가 중지되면서 타율이 급격하게 하락해버린 상황입니다. 메이저리그의 십여 명 타격 경쟁자들은 풀타임을 연속하면서 그래도 제 기능을 수행해주고 있어서 이정후는 어느덧 통계치들이 경쟁에서 많이 뒤처져 버렸습니다. 상상조차 하기 싫지만 오늘 시합까지 무안타라면 이정후는 이 할 칠 푼대까지 추락하게 됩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약 이십 일 동안 볼넷을 단 하나도 획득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안타를 오십 개 이상 기록한 선수들 중에서는 단연코 최하위입니다. 전일 세베리노에게는 삼진도 있었죠. 현재 타율은 이 할 팔 푼 일 리. 팬들이 예상하는 수준의 성적은 확실히 아닙니다. 게다가 라모스라는 선수가 오월에 놀라운 활약을 펼치면서 이미 이정후의 기록들을 넘어서 버려서 올스타에 선정되는 것조차 불확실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정후가 이대로 종료되는 걸까요? 아, 그런데 케이비오 시절에도 저조했던 월이 존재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새 극복하고 자신의 역량을 완벽하게 발휘하곤 했었죠. 이정후는 일 회 초 원아웃 베이스 비어있는 상황에서 타석에 등장했습니다. 일 회에 라모스가 첫 번째 공에 홈런을 쳐버리면서 갑작스러운 놀라움을 주었죠. 이정후는 첫 공 바깥쪽으로 향한 슬라이더를 그대로 주시했고 두 번째 공으로 또다시 슬라이더를 낮게 투구한 것을 약하게 접촉해버리면서 삼 루 방향으로 흘러가는 그라운드볼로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정후는 스스로에게 압력을 가하고 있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자신의 타격 실력이 더욱 많이 드러나면서 상대 팀들의 분석으로 좋은 구질이 도착하지 않는다는 것도 파악하고 여전히 새로운 투수들과 마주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좋지 않은 구질에도 방망이가 닿아버리면서 발생한 결과입니다. 이 시합은 전날 공, 영으로 구 회까지 진행되다가 십 회에 끝내기 볼넷으로 승리한 것과 비슷한 지루한 경기의 연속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육 회까지 일 회에 홈런을 친 라모스의 안타 외에는 단 한 개의 안타도 생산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 새벽 다섯 시에 하품이 나오는 경기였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점수가 나오지 않으면서도 명승부라고 표현할 때는 수준 높은 투수전이 펼쳐졌을 때인데, 정후야, 정말로 야구가 참 어렵구나. 이정후는 삼 회에 주자 없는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첫 구와 이 구 모두 볼이 되면서 이정후는 잘 선택했고 이십 경기 만에 볼넷이 나올까 싶었습니다. 물론 응원하면서 볼넷을 기대했던 것은 아니었죠. 네, 오히려 스프링스가 좋은 투구를 보여주는 상황에서 이정후에게 볼넷을 줄 리는 없겠다고 판단했고 타격하기에 매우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스프링스는 구십일 마일 패스트볼을 중앙으로 발사했는데 이정후답지 않게 단순히 바라만 봤습니다. 기다리고 있던 걸까요? 그런데 그 이후 사 구째 유사한 구질에도 이정후는 바라만 보았습니다. 확실히 이정후의 타격 상태가 양호한 건 아닌 것 같네요. 작년에도 그러했고 오월은 이정후에게 잊고 싶은 달이 될 듯합니다. 스프링스는 이정후와의 승부에서 오 구째에도 동일한 공을 그대로 던졌고 이정후는 놓치지 않고 타격했으나 아쉽게도 타구 방향이 이루수에게 연결되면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사 회부터 벌랜더가 제구 불안정으로 위기가 있었다고 전해졌는데 결국 사 회에 이 실점을 하면서 오 회에는 마운드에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라모스가 약간만 도움을 줬더라면 견뎌볼 수 있었을 텐데 십 경기 연속 무승. 진정 이런 경우는 처음 목격하는 것 같습니다. 육 회까지 일 대 이로 뒤지고 있는 샌프란시스코. 아직 시합은 종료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위로가 되는 점은 다저스가 삼 연패에 빠질 위기로 에인절스에게 영 대 사로 뒤처지고 있었고 샌디에고도 시애틀에게 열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정후가 이렇게 무안타로 지속되면서 샌프란시스코가 승리한다는 것도 그다지 만족스러워 보이지 않네요. 네, 그런 추세는 그대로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정후가 칠 회 말 주자 없는 원아웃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이 시점까지도 팀은 단 한 개의 안타였습니다. 이정후가 좌투수를 상대로 메이저리그 타격 이 위였고 동일한 투수를 세 번째 마주했을 때 타율도 급속하게 상승하는 만큼 정말로 반드시 다시 이 할 팔 푼대로 끌어올려야 했죠.
이정후는 첫 구 스위퍼를 완벽하게 들어올렸으나 파울 홈런이 되었습니다. 이정후가 정확히 원하는 구종이었다고 해도 무방하죠. 네. 두 번째는 슬라이더를 선택했지만 볼로 판정되면서 잘 곤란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패스트볼이 예상되는 시점이죠. 사실 스프링스의 패스트볼은 구십, 구십이 마일 정도였기에 이정후가 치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 스프링스의 패스트볼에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삼 구째 패스트볼을 욕심을 부리지 않고 적절히 타격했으나 시프트에 걸리면서 이 루수가 이 루 베이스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는 그대로 타구가 향하면서 안타가 삭제되고 말았네요. 일 대 이, 팀도 패배하고 이정후도 무안타로 마무리될 상황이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 시청이 무의미하게 될 상황이었습니다. 애틀레틱스는 최상급 마무리 투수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감독의 결정에 따라서 무리한 판단을 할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네, 다행스럽게도 애틀레틱스는 마무리 투수를 등판시키지 않고 불펜 투수를 올렸습니다. 샌프란시스코도 선두 타자를 변경했습니다. 좌타자 웨이드 주니어를 기용했습니다. 이 선수는 원래 공을 상당히 잘 읽는 타자이기에 그래도 선두 타자로서 볼넷으로 출루만 해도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웨이드 주니어가 예상치 못한 일을 벌입니다. 일 할 대 타율의 선수가 육 구 승부에 정확히 배트를 맞추면서 노아웃 상황에서 삼 루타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최소한 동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죠. 거기에 또다시 대타를 투입했는데 베일리가 중전 안타를 생산하면서 손쉽게 동점을 만들었고 라모스의 역전 안타까지 발생하면서 팔 회 단 일 이닝 만에 대역전극을 완성시켜버렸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로 역전승이 가장 많고 올 시즌에도 역전이 상당히 많았던 샌프란시스코인데 팀 타율은 메이저리그 하위권임에도 어떻게 후반부만 되면 분위기를 상승시키고 반전을 창출해냅니다. 팔 회에 삼 대 이로 역전한 상황에서 이정후가 투아웃 주자 일 루 상황에서 네 번째 타석에 등장할 수 있었습니다. 플로레스가 볼넷으로 진루하고 이정후를 상대할 때 애틀레틱스 감독은 투수를 변경했습니다. 일 점 차이니까 포기할 수는 없었죠. 네, 이정후를 상대하는 투수는 우투수였는데 이정후는 아쉽게도 이 구만의 스윙을 시도하면서 낮은 슬라이더를 타격했고 플라이볼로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아, 사 타수 무안타네요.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안타까움은 팬들의 마음속에만 있는 듯합니다. 샌프란시스코가 구 회의 워커가 삼 타자 범퇴로 마무리하면서 승리를 확보했고 애틀레틱스를 상대로 삼 연승을 달성하면서 매우 기뻐했으며 경기 종료 이후에 이정후가 화면에 나타나던데 이정후도 그래도 만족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실제로는 라모스를 비추어준 것이죠. 이정후는 이 할 칠 푼 육 리로 하락하면서 오십 개 안타를 그대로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다저스와 샌디에고가 패배 직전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일 위와 거의 격차가 나지 않습니다. 다음 캔자스시티와의 삼 연전에서도 팀뿐만 아니라 이정후도 회복되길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